CSS 파일에서 보시면 이거 말고 바깥쪽을 클릭했더니 이게 없어져야 되죠. 바깥쪽을 클릭했더니 이게 없어진다. 그 얘기는 바깥쪽에 뭔가 보이진 않지만 어떤 사물이 있고 그것을 클릭했더니 layer가 없어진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바깥쪽에 보이지 않는 사물, 핫스팟을 만들겠습니다. 자, 핫스팟은 어디에 있습니까? 핫스팟은 insert에서 컨트롤에 핫스팟 있습니다. 자, 이 핫스팟을 아까 전에 여기 이 사용자가 아무데나 눌러도 layer가 없어져야 돼요. 그러니까 핫스팟이 크게 이렇게 하나 있어야 되겠죠. 자, 핫스팟을 이렇게 씌우겠습니다. 전체 다에. 자, 이거는 핫스팟을 지금 base layer에 씌웠어요. Base layer에, 기본 layer에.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렇게 핫스팟을 씌우면 어떻게 될까요? 아무것도 안 눌러지죠. 아무것도 안 눌러지고 핫스팟만 눌러집니다. 왜냐하면은 timeline을 보겠습니다. Timeline에 보시면은 순서대로.